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아빠, 엄마, 엄마 이제 나 해도 돼?
그래, 앉아.
<laughs>
빨리 자.
엄마 회사 갔다 왔어요? 엄마, 엄마 어디 갔다 왔어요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땅크 땅크 땅크.
저는 시크한 서아 채널 서아 엄마 역을 맡고 있는 김서아 엄마입니다.
맹무생기다. <laughs>
일단 저의 잘못을 고하겠습니다.
엄마, 엄마 이제 인사 안 할래.
응, 안 해도 돼.
이제 안 해도 돼. <coughs> 저는 엊그저께 지난 금요일 밤 기분 좋게 저희 시어머니와 술을 한잔 했습니다. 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10시쯤에 어머님이랑 헤어지고 나서 아는 동생과 연락이 닿았어요. 술이 모자랐던 저에겐 사막에 있는 오아시스 같았던 그런 <laughs> 연락이었습니다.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저는 서아 아빠에게 나 오랜만에 딱 맥주 한 잔만, 딱 한 잔만 더 하고 와도 되니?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서아 아빠는 이야기했어요. 술에 있어서 너는 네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니 네 마음대로 하고 대신 위치를 이동할 때는 꼭 <coughs> 왜 서아야?
엄마가 안 도와줘.
몇 잔을 먹던 몇 시에 들어오던 상관없으니 무음 모드를 해지하고 장소가 바뀌면 연락만 줘라 라는 말에도 저는 장소를 두 번이나 바꾸고 연락하지 않았던 저 자신을 반성합니다.
그날 새벽 1시쯤 부재중 전화 10통이 넘게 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던 제 자신을 되돌아봅니다. 그때 전화를 받으니 굉장히 화를 내며 너 그럴 줄 알았다. 네 맘대로 해. 맘대로 해! 라고 해서 저는 제 맘대로 아침 8시까지 놀다가 들어왔습니다. 덕분에 예정되어 있던 컨텐츠 촬영도 하지 못한 채 하루를 보냈습니다. 비록 저희가 4,000명밖에 안 되는 채널이긴 하지만 약속을 지키고 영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었기에 이렇게 대국민 사과를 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남편의 너는 버릇을 고쳐놔야 돼. 망신을 당해야 정신을 차리지. 그리고 컨텐츠 네가 빵꾸냈으니까 메꿔 라는 말 덕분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쨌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다짐과 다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여기 있는 영철이의 밥을 나눠 먹으며 <laughs> 내 발로 기어다니고 밤이 되면 아우 하고 오는 동물이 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과 국민 여러분들께 깊은 사과를 드리며 특히 다음날 하루 종일 집안일과 육아를 도맡아서 한 서아 아빠에게 가장 심심한 이 위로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절 받으세요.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. 아우.
아우 진짜. 아! 눈치 보는 척이야말로 눈치도 안 보면서.
엄마 술병 걸려 있으니까 애기도 아빠가 한 콩나물국 먹고 얼마나 좋아.
뚫린 입이라고 그냥.
<laughs> 아, 야 진짜 맛있다. 황태 콩나물 해장국집 차려라야.
조용히 해. 그냥 진짜.
저 뭐 이쁘다고 내가 저걸 해줬는지 모르겠네. 맛이 괜찮냐?
맛있는데
응.
화장실 좀.
사야, 엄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나도 몰라요.
그치? 아빠도 모르겠다. 사야, 감사합니다. 빠빠이 한 번만 해.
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
응.
살려면 그래도 먹어야 돼.
뭐라고?
그래도 살려면 먹어야 돼. 해장국을 먹어야 돼. 맛은 있네. 맛있다야.
에휴.
뭐? 아이 술 좋지. 앉아 앉아. 좋지 좋지 좋지. 좋지. 엄마 술 먹으러 간다. 영철아, 엄마 술 먹으러 간다. 한 잔만, 한 잔만. 불금이니까 한 잔만. 미친 사람 같아. 어? 술이 다 떨어졌어. 술 가져와, 술! 술! 술, 술!
이게 다 네 업보야. 열심히 해.